삼정 어린이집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원두막 서커스예요. 반가워요. 오늘은 재미있고 신기한 마술 공연이 있는 날이에요. 여러분, 마술 공연 재미있겠죠? 그런데 마술사 선생님이 조금 준비할 시간이 필요하셔서 저 미스터 갓과 함께 잠깐 동요를 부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자, 멋쟁이 토마토 나는야, 나는야 케찹 될 거야, 나는야 주스 될 거야, 나는야 춤을 출 거야, 뽐내는 토마토. 한 번 더 마술사 선생님 나와주세요.
아야야야야야야 하야야 뭐봐야 하야야. 예, 야, 야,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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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히, 히, 하, 오야야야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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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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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하야, 하야, 하야! 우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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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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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마워요. 왜 다 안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시작! 으아! 이야! 이야, 다야! 와! 던지면 난리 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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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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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록달록. 다 같이 하나, 둘, 셋, 시작! 아, 아니야, 크게 시작! 으짜, 야! 우이. 이야, 짠, 야, 짠, 우와, 우와, 이야, 우와, 하트가 나와버렸네. 이야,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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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야, 야, 부모님 박수! 이거 잡으려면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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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잉, 와, 누가 더럽다 그랬어? 야, 애들요. 좀 더 어려워. 1, 2 갑니다. 가자. 3, 2, 1, go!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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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열아, 서열아 가자. 야! 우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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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서열아 잡아! 한 손으로, 한 손, 한 손, 한 손. 오, 꽉, 꽉, 힘, 꽉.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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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서열아 이것도. 야, 이것도 잡아. 잡아. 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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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삼촌, 삼촌, 삼촌. 이야! 한번 따라해야지. 이야, 뿌이. 이야! 이야! 이, 이. 아이! 너무 귀엽다. 여기 잡아봐. 어이, 여기를 잡고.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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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봐봐, 위에. 삼촌 보세요. 마술사 아저씨 보세요. 우와! 완전 만세! 우와! 우와! 오이! 삼촌 따라와줘. 빨리. 고마워. 고마워요. 오이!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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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우와! 셋, 둘, 하나, 야! 짜잔, 샤! 뒤에. 원래는 아이들을 위해서 탈출쇼는 할 수 없어가지고 부득이하게 광대상자쇼가 아닌 <laughs> DM이었습니다. 야! 안녕하세요. 저는 광대상자 공연팀의 마술을 맡은 김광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는 광대상자팀에서 음악을 맡고 있는 이정욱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웃음공장은 이제 제가 세계를 떠돌고 다니다가 정착을 하기 위해서 부천시에 뿌리를 내렸고, 그렇게 2016년 11월 말에 창업을 하게 되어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 안에 이제 광대상자라는 팀이 있는데 웃음을 많이 만들어내자라는 의미에서 웃음 공장이라고 했는데 이름을 잘못 지은 것 같아요. 사람들이 공장이라고 막 일하고 싶다고 전화가 오는데 어쨌든 이상해요. <laughs>
오늘같이 어린이들이 있을 공연에서 혹시 힘든 점은 어떤 점이 힘들까요?
뭐 아무래도 이제 가장 큰 거는 어린이들이 집중력이 보통 공연이 보통 러닝타임이 짧게는 30분, 뭐 내지는 50분 정도가 되는데 사실 15분 정도만 돼도 벌써 흐트러지는 것들이 보입니다. 그래서 웃음공장 공연 같은 경우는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들로 계속 이제 컨텐츠를 그런 프로그램들을 바꾸는 것들을 이제 많이 했었거든요. 그래서 아까 공연할 때처럼 처음에 노래를 진행을 했다가 그 다음에 일단 조금 더 시각적인 효과가 큰 뭐 연기라든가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이제 진행을 했다가 저글링으로 했다가 이제 여러 가지를 짧게 짧게 빠르게 진행을 하는 방식으로 해서 집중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네.
저한테 마술이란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체라고 생각합니다. 마술이 하나의 트릭에 국한되지 않고 사실 트릭조차도 기억이 나지 않을 만큼 재미있는 쇼를 하자가 제 목표고요. 그리고 만난 사람들이 제 공연도 재밌었지만 저라는 사람이라는 걸 만났다는 그 기억이 더 소중하기 때문에 마술이란 뭐 사람과 사람을 이어주는 매개체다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이 김광중 마술사의 해외 거리 공연에서 이제 시작을 했었기 때문에 1인 버스킹이 그 시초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웃음공장이 이제 2019년, 2020년 이렇게 코로나까지 거치게 되면서 여러 가지 시스템적인 부분들이 보완이 되기도 했고요. 그런 시스템적인 부분들과 이제 공연의 경험들을 곁들여서 조금 더 완성된 여러 가지 문화 기획 작품이라든가 축제 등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조금 더 규모 있고 또 내실이 있는 체계가 있는 이제 그런 활동들을 하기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할 예정입니다.
야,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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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히, 히, 하, 오야야야야, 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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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